어, 저 파템 아니야? 아닌가? 여기 있기만 하면 저지가 되는 건가?
함선을 떨어뜨렸어요.
발굴대장 발루스 제거하기. 너냐? 오케이, Good. 훌륭하군요. 자, 이제 템을 내놓아라. 그렇지.
우리 손에 들어가는 꼴을 보느니 날려버리겠다는 건가? 우리가 영 못 믿었나 보죠?
아, 또 망토 나왔어.
왜 못 믿어온지 감도 안 잡히는데요.
물론 지금 끼고 있는 것보단 좋네요. 무기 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무기는 참 더럽게 안 나와. 그러면 어, 요 퀘스트 어디 갔어? 아까 빨간 칼이 떴는데?
봅시다. 요거 먼저. 아, 뒤에, 있, 뒤에 있나? 이게 더 가깝나? 심오한 대화.
함장님, 약탈할 가치가 있는 데이터 저장소를 찾았어요. 고스트를 위해 무단 로그인 정보를 생성했죠. 고스트가 그걸 사용하면 벡스의 일원인 척할 수 있고, 잘 풀리면 벡스의 비밀도 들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죠?
그거 정말 고마운데요. 어디 한번 해보죠.
이쪽으로 가는 건가? 어, 한 번에 뛸 수 있나? 어디서 출발해야 되지? 여기서 점프하면 다 할 것 같기도. 어, 노. 피 좀 채우고. 끝?
플랫폼에 전기가 흐르는데요. 이건 저지책일까요? 실험일까요? 알 수가 없네요.
됐나? 끝. 남은 건 저거 하나죠? 음, 여기가 아닌가? 오케이, 끝.
로그인에 성공했어요. 기갑단 함대의 이동에 대한 온갖 데이터를 뽑고 있어요. 자발라께서 좋아하시겠네요.
뭔가 굉장히 단순한 퀘스트였어.
다행이네요, 고스트. 저장소를 더 표시했어요.
뭐야, 끝난 게 아니었어? 위로 올라가야 되나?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아주 격렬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어. Oh, no.
Good. 오케이, 뭔가 얻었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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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녹아내린 핸드 캐논, 헌터 성물이래. 이거 뭐 수리해서 뭐 쓰는 건가? 잃어버린 힘으로 가득한 물체를 찾았습니다. 어떻게 쓰는 거지? 어디서 확인하는지도 모르겠어. 하위 직업 유물. 아, 이 유물은 당신이 잃어버린 힘을 되찾는 데 필요한 열쇠 중 하나입니다. 하위 직업 소지품에 추가되었습니다. 음, 공개 이벤트에서 적을 물리치고 동료 수호자들과 함께 싸우며 잃어버린 능력에 다시 불을 붙이세요. 수리할 수 없을 정도로 망가져 있지만 낡은 핸드 캐논에 손을 대자 어쩐지 온기가 느껴집니다. 왠지 익숙한 온기입니다. 그렇군. 나도 이제 어, 불 쓸 수 있는 거야? 드디어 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건가? 어떻게 저기까지 다시 가지? 여기 위에 있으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닌가? 어, 또 뭔가 생성되고 있어. 홉고블린 녀석. 다른 녀석들은 몰라도 너는 용서가 안 돼. 어, 여기 뭔가 있다. 오. 저기 올라가는 방법을 찾아내야 되는데 위에서 떨어져야 되나? 지금 이대로는 전혀 방법을 모르겠거든?
활동 중에 접근할 수 없대. 그럼 내가 알아서 가야 된다는 얘긴데 어떻게 가는지를 모르겠네. 누구야? 누가 이렇게 열심히 쏴 나를. 좀 너무 과하게 열심히 하는데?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 스캔. 하하, 이 녀석들.
꼬리를 밟힌 것 같아요.
당신이 백스인 줄 알 텐데요. 무슨 질문을 했게요?
별것도 아니에요. 이 행성에서 뭘 하냐고 물었을 뿐이에요.
어, 잠깐.
그게 불쾌했나?
어디 갔어? No! 어, 죽을 뻔. 데이터를 수집하라는데, 아, no! 어, 어, no. 뭐야, 뭐야, 뭐야. 뭐지, 뭐지, 뭐지? 누가 날 쏘는 거지? 아, 저기 있구나. 어, no! 오, 굉장히 무서운걸? 아, 잠깐. 아, 언제 여기로 또. 이 정도 모으면 다 모았을 것 같은데.
백스가 떨어뜨리는 데이터 코어에 제 질문에 대한 답이 있어요.
그렇지.
백스는 고스트와 교류하려 하는데 함장님이 방해가 되는 건지도 몰라요.
정말 미안해요. 제가 해결할게요.
그만해 임마. No! 아 잠깐 잠깐. 헐. 이거 다시 재생성 되지? 어디서 다시 재생성 하려나? 자, 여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허, 다시 올라오란 얘긴가? No! 아, 주기적으로 옮겨 다녀야 되는 거 너무 귀찮다. 스캔을 돌아다니면서 해야겠지? 여긴 안 되는데? 됐다. 레벨업. 스캔을 해야 되나? 어, no! 얼마를 더 잡아야 되는 거야? 아이고. No! 어우.
아, 기갑단 발굴 또? 괜찮아, 나중에 하겠어. 스캔 표시가 안 뜨는데. 아, 방향이, 아, 저, 저긴가? 여기가 아니고 저쪽 편이구나. 어쩐지. 오케이.
멈출 수가 없어요. 이 녀석들이 천여짜리 금지령이라든지 화성 환경의 알고리즘 배포 오류에 대해 말하려고 해요. 이게 대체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당신에게 전체론적 관점이 부족하다는데요. 네트워크에 따르면 그들은 당신을 돕고 있어요.
이런 도움은 필요 없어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오, 노.
애셔의 고스트가 왜 백스를 만난 이야기를 안 하는지 이제 알겠네요. 자꾸만 돌아오라고 난리예요. 어쨌든 이 데이터는 포기하기엔 너무 귀해요.
저긴가?
꼭대기에 접속부가 하나 더 있어요.
그래? 여기 말하는 거지? 어, 아직 안 되는데? 더 올라가야 되나? 플랫폼 스캔.
고스트, 나쁜 소식이에요. 집합체가 당신을 도와 함장님을 처단하라고 벡스 정신을 보낸대요.
그만하라고 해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저도 방법이 없어요.
안 돼!
벡스는 당신이 마음에 드는 모양인데요.
오, 노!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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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오! 죽는다, 죽는다. 해치웠나?
그 정신이 죽기 전에 한마디를 남겼어요. 당신의 빛이 무섭대요. 이 은하계에서 자기가 시뮬레이션으로 만들어낼 수 없는 유일한 것이라면서요. 아이코라는 이미 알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선봉대에 전할게요.
아우, 누구야?
당신의 연구는 끝났어요, 고스트. 벡스 집합체가 당신의 의문이 모두 풀렸다면 좋겠다는군요. 네트워크 내에 오시리스라는 사용자가 안부를 전하는데요.
아, 그건 꼭 아이코라가 알아야겠네요.
끝났어, 끝났어. 아, 이제 돌아갈 수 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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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우, 죽을 뻔. 자, 파괴 불가. 잠깐, 나 십일 레벨 되지 않았어, 이제? 어, 십일 레벨 됐어. 이제 메인 퀘스트 하러 갈 수 있죠? 핸드 캐논이다. 좋아. 바로 이걸 원했지. 하나의 지구. 이런 건 필요 없어. 작별 필요 없어. 음, 우린 자동소총, 기관단총, 핸드 캐논 완벽해. 계속 이대로 간다. 물론 자동소총이 조금 딜이 안 나오긴 하는데 자동소총 버리고. 오, 전쟁 사마귀. 아, 아무리 그래도 이게 더 낫나? 그래도 뭐가 붙은 게 낫지 않을까? 애매하긴 하네. 일단 놔둬보자. 스탯이 안 붙어 있으면 그냥 바로 바꾸겠는데. 총기 제작재료 교환 가능. 음. 자, 목적지로. 이제 이 호로 가서 구하러 갑시다.
이요. 이곳 전체가 여행자가 일을 마치지 못하고 남긴 에너지로 고동치는군요. 수호자들이 이곳을 신성한 장소로 여기는 것도 당연하죠. 케이드가 돌아왔으니 이제 아이코라만 찾으면 선봉대는 다시 온전해질 거예요. 그러면 전능자도 추락시킬 수 있겠죠.
그러니까 더빙도 대사가 되게 많아가지고 엄청 오래 걸렸을 것 같아. 애들이 쉴 새 없이 떠들잖아. 이 사람은 누구지?
부활한 이후로 그렇게 오랫동안 다녀본 곳들 중에서 난 여기로 돌아왔네. 여행자가 마지막으로 접촉한 곳. 답을 구하러 왔지만 아직은 아무 소득도 없어.
아이코라 아니야?
아이코라? 자발라님이 저항군을 결성하고 지금...
살아남는 게 그대뿐이라면 저항군이 다 무슨 소용이겠나. 가울이라는 생물은 여행자가 이 지역을 축복했다는 걸 알 거야. 그래서 결코 이해하지도 못할 것을 찾으려고 군단을 보낸 거겠지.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가 신성하게 여기는 것을 모독할 테고 말이야. 이곳을 구해주게, 수호자. 두 번째 기회를 결코 놓쳐선 안 돼.
제 맨 얼굴 되게 오랜만에 보네요. 새로운 임무, 신성 모독. 어, 붉은 군단이 이 호에서 하는 일 확인하기.
이쪽인가?
내가 이곳에 도착한 이후로 붉은 군단의 함선이 쉴 새 없이 드나들고 있네. 놈들이 뭘 하고 있는지 알아내야 해. 저 기지로 들어가게.
하늘을 보세요. 저게 뭐죠, 아이코라?
에너지. 여행자의 에너지잖아.
어우, 진동 봐.
놈들이 무슨 짓을 한 거지? 이건 내 잘못이네. 막을 수 있었는데.
아이코라, 그럴 순 없었어요. 빛이 없이는 안 돼요.
나는 빛 이상의 존재야. 시도할 수 있었어. 시도해봤어야 한다고.
오만한가 보소.
하지만 그렇게 오랫동안 죽고 다시 태어나고 다시 죽는 동안 여행자는 내게 하나의 생명을 남겨주었네.
자기는 빛 이상의 존재래.
그걸 잃을까 두려워.
피할 순 없을 것 같은데요? 가울에겐 우리 태양을 날려버릴 무기가 있어요.
뭐라고? 그렇게 노력해서 정복한 걸 왜 파괴하려는 거지? 저 기지로 들어가게. 안에 답이 있을 거야.
대체 여행자는 정체가 뭘까? 헤일로 같은 건가?
군단이 짐을 싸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코라.
놈들이 산적하고 있는 게 뭔지 알아내게. 뭐든 정보가 필요하네.
아이, 자식들. 일곱 발밖에 안 돼? 아, 그건 좀 그렇다. 이거 어떻게 잡지? 방패는 어떻게 잡지? 감이 안 오는데? 해치웠나? 아, 중앙에 터트리는 게 있구나. 일곱 발이 조금 아쉽다. 바로는 못 가겠는데?
지면의 갈라진 틈에서 스며나오는 푸른 물질은 여행자의 순수한 에너지예요.
그런.
저 튜브에는 에너지가 가득 차 있어요.
큐브?
아무도 없어요.
계속 찾아보게. 기갑단이 이렇게 공들여 준비한 기지를 그냥 버릴 리는 없으니까.
망령의 광산.
거대한 드릴에 다가가고 있어요.
드릴? 여행자의 에너지를 채굴하고 있었다는 건가? 아니, 비칠 리는 없어. 여행자의 축복을 그냥 줄 수는 없으니까. 나한테도, 가울한테도. 아니, 정말 그럴까?
아이코라?
부활 제한이야.
뭐가 보이지?
모르겠어요. 차원 균열에 일종의 마법이.
굴복자다.
굴복자는 뭐야? 정, 이를 알 수 없는 명칭이 너무 많아. 이게 뭐야? 굴복자 사이온.